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지금 글로벌 시장이 정말 이상합니다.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신호를 동시에 보내고 있거든요. 오늘 이 거대한 줄다리기가 대체 뭘 의미하는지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은요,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쪽에서는 기술주들이 막 축포를 터뜨리면서 잔치가 벌어졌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거대한 위기가 스물스물 다가오고 있는 거죠. 투자자라면 반드시 이해해야 할 이 줄다리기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자, 그럼 일단 좋은 소식부터 한번 파고들어 볼까요? 지금 시장의 이 낙관적인 분위기를 이끄는 강력한 엔진, 바로 미국 기술주들의 엄청난 반등입니다. 그중에서도 특히 인텔이요, 어제 정말 엄청난 소식과 함께 그야말로 폭발적인 하루를 보냈습니다.
이 차트 좀 보세요. 이게 그냥 상승이 아니에요. 다른 지수들은 거의 옆으로 기어가는 수준인데 인텔 혼자 저렇게 하늘로 솟구쳤습니다. 애플과의 공급 계약 소식 하나가 이런 괴물 같은 차이를 만든 겁니다. 이건 뭐 다른 지수들을 문자 그대로 압살해 버린 거죠. 막대기 길이 차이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잖아요.
애플 얘기가 나온 김에 보자면 애플도 정말 대단합니다. 무려 칠 거래일 연속 상승이라니 주가는 이백팔십육 점 일구 달러로 사상 최고치를 또 갈아치웠고요. 이제 시가총액 일 위인 엔비디아의 턱밑까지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패권 전쟁은 갈수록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거의 첩보 영화 수준이에요. 구글의 최신 모델에 대응하기 위해서 오픈에이아이 내부적으로 코드 레드, 그러니까 비상사태를 선언했다는 소식은 이 분야의 경쟁이 얼마나 치열하고 절박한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렇게 기술주 쪽에서 환호성이 터져 나오는 동안 지구 반대편에서는 아주 심각한 먹구름이 몰려오면서 경고등이 켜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공포의 근원지는 바로 일본입니다. 엔 캐리 트레이드의 종말 가능성 때문인데요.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요. 전 세계 투자자들이 수년간 이자가 거의 공짜나 다름없는 일본 엔화를 빌려다가 다른 나라 주식이나 자산에 투자해왔거든요. 이른바 공짜 점심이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일본이 금리를 올릴 수 있다는 신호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공짜 점심이 끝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건 그냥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투자자들이 빌렸던 엔화를 갚으려면 투자했던 자산들을 팔아야 하잖아요. 그럼 전 세계 시장에서 돈이 순식간에 쫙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런 블랙홀 같은 위협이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어제 이 공포의 예고편을 똑똑히 봤습니다. 시장에 돈이 마를 거란 불안감이 생길 때 가장 먼저 팔리는 자산, 바로 비트코인이 오 퍼센트 넘게 폭락한 겁니다. 이 차트 보세요. 그냥 하락이 아니라 거의 낭떠러지처럼 수직으로 내리꽂았죠. 이게 바로 투자자들의 공포를 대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또 이건 뭔가요? 오늘은 귀신같이 급반등했죠. 이렇게 극과 극을 오가는 모습, 이게 바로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얼마나 살벌한지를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어제 울고 오늘 웃는, 그야말로 롤러코스터 장세라는 거죠. 근본적인 위험은 그대로인데도 말입니다.
물론 일본 문제만 있는 건 아닙니다. 미국에선 정치적인 변수가 계속 생기고 있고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리스크, 그리고 중국 경제에 대한 걱정도 여전하고요.
그럼 이 거대한 글로벌 줄다리기가 우리 국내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여기도 명확하게 웃는 쪽과 우는 쪽이 갈리고 있습니다. 웃는 쪽은 확실합니다. 당연히 반도체죠. 미국 기술주들이 저렇게 달리는데 우리 대장주들이 빠질 수 없잖아요. 그리고 자동차. 미국 관세 인하 소식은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큰 호재입니다.
하지만 반대쪽도 봐야죠. 만약에 일본에서 돈줄을 쥐기 시작하면 우리 코스피도 단기적인 충격을 피하기는 어렵습니다. 벌써부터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육십구 원대까지 오르면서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아, 그럼 도대체 어떻게 투자하라는 거냐? 머리가 복잡하시죠? 그래서 이 복잡한 십일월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 명확한 playbook을 딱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전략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지금 잘 나가는 반도체의 강세에 올라타고요. 금리 때문에 안개 속인 금융주는 일단 한 발 빼서 지켜보고 또 국내 여러 규제 이슈로 시끄러운 유통이나 이커머스 쪽은 당분간 좀 조심하자는 겁니다.
당분간 시장은요, 십이월 십팔일에 있을 미국 에프오엠씨의 결정을 기다리면서 숨고르기 장세에 머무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때까지는 아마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눈치 보기가 계속 될 겁니다. 결국 이번 달 우리 앞에는 이 중요한 질문이 놓여 있습니다. 기술주의 뜨거운 열기와 전 세계를 위협하는 차가운 리스크. 이 강력한 두 힘의 줄다리기에서 십이월 시장의 최종 승자는 과연 누가 될까요?